최근 삼성디스플레이가 차세대 대형 디스플레이로 점찍은 퀀텀닷 유기발광다이오드 크기를 다양화하고 이에 따른 생산역량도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삼성은 티비 시장에서 큐디 오엘이디의 가능성을 본 만큼 본격적인 시장 확대에 드라이브를 거는 것입니다. 디스플레이 업계에 따르면 삼성디스플레이의 큐디 오엘이디 생산 수율이 양산 반년여 만에 팔십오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여기에 생산 노하우가 쌓이면서 패널 한 장을 만드는데 드는 시간도 줄었습니다. 월 삼만 장이던 큐디 오엘이디 생산 능력은 최근 한 달에 삼만 장 후반까지 늘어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유리원판 한 장에는 육십오 인치 패널 세 장, 오십오 인치 패널 두 장이 동시에 들어가는데요. 기존 능력으로는 한 달에 육십오 인치 구만 장, 오십오 인치 육만 장 등 총 십오만 장이 생산됐는데 앞으로 육십오 인치 약 십일만 사천 장, 오십오 인치 약 칠만 육천 장 등 총 십구만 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삼성디스플레이는 큐디 오엘이디 패널 제품군을 확장하여 기존 육십오, 오십오 인치 패널에 더해 내년부터 칠십칠 인치 패널과 사십구 인치 패널도 생산할 예정입니다. 그간 삼성디스플레이 큐디 오엘이디 패널의 가장 큰 단점으로 완제품 제조사가 선택할 수 있는 패널 종류가 제한적이라는 점이 꼽혀온 만큼 개선책을 마련한 것입니다. 향후 오십오, 육십오, 칠십칠 인치 패널은 티비용으로, 사십구 인치 패널은 피씨 모니터용으로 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업계에선 칠십칠 인치 큐디 오엘이디 패널 공급과 관련하여 삼성디스플레이가 다수의 티비 제조사와 공감대를 형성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공급 규모가 작으면 패널 생산이 어렵다라며 오십오 인치 패널보다 칠십칠 인치 패널의 인기가 더 높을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옴디아에 따르면 지난해 전 세계에 판매된 칠십 인치 이상 대형 티비 중 사십이 점 오 퍼센트가 북미 지역에 판매됐습니다. 삼성디스플레이 칠십칠 인치 큐디 오엘이디 패널은 북미 대형 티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전략 제품으로 선택될 가능성이 보입니다. 다만 이 같은 변화가 큐디 오엘이디에 대한 이 차 투자로 이어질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또한 여전히 높은 패널 단가도 시급히 해결해야 할 요소로 꼽히는데요. 이는 시장 확대에 걸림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삼성디스플레이가 큐디 오엘이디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은 큐디 오엘이디의 경쟁력 확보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